내가 초등학교 졸업한 어신초등학교입니다. 어신초등학교 건물은 그대로 있는데 건물 위에다 갖다가 저걸 올려가지고 지금 레미, 레미콘 공장을 만들어 놨네요. 이, 여기는 옛날에 청부 아저씨가 살던 집인데 이거는 그대로 있네요. 아, 여기 저걸 벗겨놓고 옛날에 여기 뭐 짐승 이거는 다 그대로 살려놨네요. 여기 옛날에 그 우리 학교 다닐 때 학교 청부 아저씨가 살던 집인데 이거는 그대로 있네요. 얘기로. 여기는 이거는 옛날 모습이 그대로 있네요. 여기 옛날에 살던 집인데 아 이거는 그대로 살려놨네. 근데 학교 건물도 그대로 살려놨는데 그, 그 위에 갖다 레미콘 신세계 신세계 환경 주 예천 레미콘 주 레미콘 공장이 들어섰네요. 아, 이제 옛날에는 오산초등학교 까마귀 옷 써가지고 산이 많았다면서 그래 오산초등학교, 오산국민학교, 오산국민학교를 했는데 어신 여가 어실리기 때문에 어신초등학교로 이름이 바뀌고, 그리고 나중에 폐교되면서 지보초등학, 지보초등학교로 병합이 돼가지고 지보초등학교로 지금 합해서, 아, 이 저기 운동장이란 레미콘 공장, 레미콘, 저기 이게 운동장인데, 아, 이 레미콘 공장이 이쪽 이거는 뒤에 산인데 산을 깎아가지고 놨고, 이 운동장에는 레미콘 공장을 짓고, 여기 지금 학교 건물인데 학교 건물은 그대로 살아있네. 어, 사이는 농촌에 아들이 없어가지고 학교가 다 폐교돼 버려요.
옛날에 살던 에어컨도 다 아주 그대로 있네. 이걸 이 사람들이 교실 예천 레미콘, 지금 레미콘 시도 들어오네요. 차가 들어가고 나가고 하는 것이고, 교실이 살아있어가지고 옛날 모습을 볼, 볼 수 있네. 그래도 신세계 환경 예천 레미콘, 이 저 학교 시설을 그대로 활용해가지고 공장을 만들어 놨네요. 여기는 학교 청부 아저씨가 살던 집인데 그대로 있고, 신세계 환경 예천 레미콘 간판이 크게 붙어 있네요. 저, 저쪽 앞에 저 도로가 경북도청 가는 도로입니다. 저, 저기가 조금만 가면 우리 산소가 저 있거든요. 이 옛날에 내가 다니던 초등학교가 폐교되면서 여기에 레미콘 공장이 있었거든요. 저쪽에는 지보 통합초등학교 백년사 편찬에 동참해 주십시오. 아, 뭐 책 만드는 말이에요. 지보 통합초등학교, 지보, 신풍, 어신, 월탄, 상월. 지보, 어신, 저기 플래카드가 붙어있네. 함에 지보 초등학교 백 년이 돼요. 저기 어신초등학교 예측을 학교 건물 그대로 살려가지고 지났고, 일단 가름막혀 놨네. 지보초등학교 백년사 편찬위원회 문의 공일공 육삼사오 구팔구이. 지보 통합초등학교 백년사 도, 편찬에 동참해 주시오. 프린카드가 붙어있네.